안녕하세요. 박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기사로 보는 법리이야기 시간인데요. 구하라 씨의 전남친 최종범 씨에 관한 기사가 좀 올라오고 있어서 이 부분을 소개할까 합니다. 최종범 씨는 현재 교도소에 수감이 되어 있습니다. 구하라 씨를 폭행 상해하고 강요, 협박한 혐의 등으로 대법원까지 올라가서 결국 징역 1년의 실형을 선고받았는데요. 재판을 하는 와중에 그리고 교도소에 있으면서도 변호사를 통해 자신의 기사에 모욕적인 댓글을 단 사람들을 고소하거나 혹은 민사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하였습니다. 지역마다 수십 명씩 지금 소송이나 고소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니지만 한 재판부에서 6명에 대한 민사재판 결과가 나와서 이 부분이 기사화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6명 중에 5명은 기각, 1명에 대해서만 30만 원을 지급하라라는 선고가 나왔습니다. 결국은 사실상 최종범 씨가 거의 진 재판인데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단어 하나하나만 봤을 때에는 거친 표현들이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단어를 다른 상황에서 썼더라면 형법상 모욕죄가 될 수도 있고 민사로 손해배상을 지급하라라는 판결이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안에서 모두 기각이 된 이유는 해당 단어가 전체적으로 비판을 받을 만한 행위에 대해 비판을 하는 와중에 나온 다소 거친 언어에 불과하다라는 재판부의 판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명 30만 원을 지급하라라고 판결을 받은 사람은 이 데이트 폭력과 무관하게 최종범 씨의 외모를 비하했기 때문에 해당 판결을 받은 것이고요. 구하라 씨에 대해서 한 행위에 대해서는 정당한 비판의 범주 안에 있다라고 본 것입니다. 저에게 많은 분들이 이 사건 관련해서 상담을 문의했었는데요. 실제로 최종범 씨 측으로부터 민사 소송을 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소호 제기를 당한 이후에 300만 원의 합의금을 요구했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요. 지금 판결을 보면 그러한 합의에 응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또한 소송을 들어왔다고 해서 무서워할 이유도 없고 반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선례적인 판례가 나왔기 때문에 다른 재판부도 비슷한 판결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